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삼십사 편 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 일 절과 팔 절 이 두 구절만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먼저 일 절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내 입술로 항상 주를 찬양하리이다. 팔 절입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혹시 똥인지 된장인지 찍어 먹어봐야 안다 라고 하는 속담을 아시나요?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계속 그 속담이 생각이 났는데 그 의미가 조금 다를 수는 있지만 하나님의 선하심은 꼭 맛을 봐야 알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나님의 은혜를 맛보자 라고 하는 제목으로 다윗이 어떤 선하심을 맛봤는지 또 그것으로 인해서 무엇을 말하고 있는지 함께 살펴보길 원합니다. 오늘의 본문은 사무엘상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의 내용과 연결이 되는데 다윗이 사울에게 쫓길 때 오죽 급했으면 블레셋의 아비멜렉에게로 도망을 갑니다. 하지만 그곳에서도 사람들이 다윗을 알아보니까 그것도 안전하지 못하다고 느낀 다윗이 침을 흘리고 미친 척을 하면서 그 상황을 모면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은 아둘람 굴로 피하게 되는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를 쓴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인 시편 삼십사 편입니다. 그런 상황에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교훈을 남겼는데 본문의 내용을 보면서 함께 나누어 보겠습니다. 먼저 이 시편 삼십사 편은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눠볼 수 있는데 일 절에서 십 절까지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부분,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는 다윗이 교훈하는 장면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앞서 시편 삼십사 편의 배경을 본 것처럼 다윗은 도망하고 있고 그곳에서도 안전하지 않아서 미친 척을 하면서 정말 수치스러운 중에 이 시를 쓰게 됩니다. 그 시작을 다윗은 내가 여호와를 항상 송축하며 라고 말하면서 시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수치스러운 순간에도 하나님을 항상 송축하겠다고 말하면서 하나님을 자랑할 것이고 사람들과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겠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항상 찬송할 수 있었을까요? 그 내용이 사 절에서 십 절까지 나오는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윗은 가장 수치스럽고 절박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다윗이 경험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셨다는 것을 말하면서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곤고할 때 부르짖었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환난에서 구원해 주셨다는 경험을 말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천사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를 건지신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런 과거의 경험들을 통해서 다윗이 하고 싶은 말이 바로 팔 절입니다. 다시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의 선하심을 맛보아 알지어다. 그에게 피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 처할지라도 평안을 누릴 수 있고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처해 있는 그 상황이 끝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을 만나도, 감당하기 힘든 일들을 만나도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건지시고 선을 베풀어 주시고 이 일이 지나갔을 때 아, 이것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었구나 라고 고백하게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은혜를 경험하셨었나요? 다윗도 먼저는 하나님을 믿게 되는 은혜를 받았고 또 그 은혜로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면서 많은 은혜들을 경험했습니다. 그 은혜를 맛봄으로써 다윗의 믿음은 더 견고해졌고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자랑하고 찬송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들도 마찬가지죠. 어떻게 우리가 좋거나 나쁘거나 빛의 상황이나 어둠의 상황이나 그 상황들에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평안과 기쁨을 누릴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인해서 죄사함을 받은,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먼저는 아무 공로 없는 죄인인 우리들을 하나님의 사랑으로 택한 백성이 되게 해주시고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살아가면서 또 마지막에 하나님의 나라라는 곳을 선물받게 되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자녀 삼아 주셔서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친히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를 맛본 우리들은 어떤 상황을 만났던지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상황 때문에 절망하지 않고 내 방법대로 그 상황을 해결하려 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기억하고 하나님께 피해서 복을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다윗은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 본격적인 교훈들을 말하는데 정리해보면 먼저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할 것을 말하면서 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기도에 대해서 말하면서 부르짖을 것을 말하고 이것과 이어서 세 번째로 회개에 대해서 말하면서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 즉 죄에 대해서 통회하는 마음으로의 회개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해보면 앞부분에서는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이어서 그 은혜를 맛본 자들에게 당부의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을 정리해보면 먼저 다윗이 쓴 시의 방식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하고 그 이후에 교훈을 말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가 무언가를 하는 것에 앞서서 가장 처음으로 생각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좋은 일이던 나쁜 일이던 내 계획대로 됐던 계획대로 되지 않았던 행복할 때도 슬플 때에도 모든 상황에 앞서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 상황들로부터 자유하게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이유는 오직 한 가지, 우리가 죄사함을 받고 구원받은 백성이기 때문이라는 그 은혜를 먼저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어서 앞서 봤던 것이 영적인 은혜라면 두 번째는 실제적인 은혜를 맛보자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그 은혜를 맛봤던 경험들을 말하는 내용을 보면 다윗은 기도를 했고 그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심으로 그 은혜를 맛봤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의 실제적인 은혜를 맛보면서 살아가고 계신가요? 하나님의 그 실제적인 은혜를 맛보기 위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내용처럼 기도해서 응답받으시고 또 입을 지킴으로 복을 받으시고 선을 행해서 화평을 누리시고 보호하심을 받는 그런 실제적인 은혜들을 맛보면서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Youngnak 다이어리를 잘 활용하셔서 그곳에 하나님의 실제적인 은혜들이 가득하게 기록되는 복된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다윗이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했듯이 우리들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죄사함을 받은 구원받은 백성으로서 모든 것에 앞서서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기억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로 실제적인 은혜를 맛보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들을 붙잡고 나아가서 실제적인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가 먼저 하나님께 받은 은혜들을 기억해 보시고 또 하나님의 새로운 은혜들을 맛볼 수 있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더욱 신뢰하고 나아가서 어떤 상황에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자랑하는 평안이 넘치고 복된 오늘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은혜를 맛볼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모든 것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 위에 있을 때 환난에서 건지시고 기도 응답받고 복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맛을 기억해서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는 믿음의 거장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은혜를 계속해서 맛보며 나아가는 간증의 주인공들이 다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